안녕하세요. 김미경 심리상담소의 김미경입니다. 몸과 마음 잘 지키고 계시죠? 저는 몸이 아프거나 마음이 아플 때 어, 이런 방법을 써서 바로 회복하곤 하는데요. 물론 이렇게 하기까지 많은 훈련의 시간이 걸리긴 했어요. 제가 할 수 있다면 여러분도 지금 힘들 수 있지만 노력을 하다 보면 모두 할 수 있기에 소개하려고 해요. 그건 몸이 아플 때에도 마음이 아플 때에도 결코 불평하지 않는 거예요. 내 몸이 왜 아팠지? 그럼 어떻게 해야지? 마음이 힘든데 지금 나의 감정은 무엇이지? 이 감정을 어떻게 다루어야 할까 하면서 상황 파악을 하는 거죠. 그 다음에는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마음을 지키라는 어, 그 성경 말씀이 있어요. 그 마음이 생명의 근원이 된다는 그런 성경 말씀을 바로 떠올린답니다. 그래서 마음을 지키는 것이 생명을 지키는 것이구나, 이런 생각을 머릿속에서 계속 지워지지 않도록 반복을 하죠. 그리고 세 번째로는 바로 감사할 거리를 찾아요. 먼저 하나님이 지금까지 살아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존재 자체로 소중하다는 것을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가야 할 방향을 알려주시고 저의 정체성을 확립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한 영혼이라도 함부로 대하지 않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의 몸이 더 많이 아프지 않아 감사합니다. 저의 마음이 아프더라도 충분히 이겨낼 힘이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몸과 마음이 아플 때 이전보다 더 강하게 될 거라고 믿음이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넘어지고 쓰러지더라도 바로 회복될 수 있도록 훈련시켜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침에 눈을 떠 세상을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내 몸에 좋은 음식으로 식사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내 두 다리로 걸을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예쁜 자녀들을 안아줄 수 있는 팔이 있어서 감사합니다. 자연을 볼 수 있는 눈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할 수 있는 마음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수없이 많은 감사거리로 계속 감사 입술이 되다 보면 어느덧 나의 마음은 제자리로 돌아와 있죠. 그 다음에는 운동을 규칙적으로 하면서 몸과 마음을 지킨답니다. 여러분도 모두 상황은 다르지만 어려운 난관에 부딪힐수록 저처럼 해보시면 몸 근육, 마음 근육, 영 근육이 생길 거예요.
제가 아주 건강해서 이런 말을 할 수 있는 게 아니라요. 지금의 건강을 지키며 관리하는 것도 나의 책임 중에 하나이기 때문이거든요. 저와 함께 하면서 아프고 고통스럽더라도 함께 서로를 응원하며 살고 싶은 마음에 제가 영상을 계속 찍게 되는 이유예요. 조금이나마 위로와 격려와 도움이 되길 바래요. 그럼 오늘 이야기로 들어가 볼까요? 오늘은 나르시시스트가 얼마나 교활하고 간교한지 제 상담을 예로 들어서 알려드리고요. 나르시시스트의 계교를 간파하는 당신이 되길 바래요. 사십 세 A라는 여자분이 상담을 요청해 왔어요. 결혼한 지 칠 년이 되었고요. 여섯 살 된 딸아이가 하나 있었죠. 보통 상담을 여자분들이 구십 퍼센트 이상 신청을 하기 때문에 나르시시스트가 남자들만 있다고 생각하기 쉽지만요. 남자들은 여자 나르시시스트를 만나서 고통스러워도 자존심이 허락되지 않고 창피하기도 해서 웬만해서는 상담실 문을 두드리지 않거든요. 사실 요즘은 여자 나르시시스트들도 많이 있어요. 엄마 나르시시스트로 인해 힘들어하는 자녀들을 보면서 여자들도 만만치 않음을 알 수 있어요. 어쨌든 상담실을 찾는 사람은 여자가 유독 많답니다. 이 A씨는 남편 B씨를 직장 동료 소개로 만나 사귀기 시작했어요. 호남형인 외모에 친절한 태도, 성실하고 배려심이 많아 보였어요. 이 A씨는 나이도 있고 해서 결혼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있었는데, 어, B씨의 프로포즈에 만난 지 육 개월 만에 승낙하고 결혼하게 됐어요. 그런데 신혼여행에서부터 문제가 발생하게 되었죠. 신해, 신혼여행 중에 술에 취해서 행설수설하며 A씨에게 공손하지 않다고 트집을 잡는 것이었어요. 신혼여행 와서 즐겁고 행복한 시간을 보내야 할 신혼부부가 B씨의 태도가 돌변하면서 트집을 잡고, 어, 어, 공격을 하는데 너무 당황스러웠다고 해요. 그래도 무슨 다른 이유가 있겠지, 그리고 신혼여행이니까 하고 넘어가고 말았다고 해요.
그런데 결혼 생활 내내 남편은 아주 작은 일도 자기 마음대로 되지 않으면 화를 내고 소리 지르고 욕설을 하는 것이었다고 해요. 왜 소리 지르냐고 조용히 대화로 해달라고 하면 네가 소리 지르게 만들었지 않냐, 원인 제공은 네가 했으면서 왜 이렇게 말이 많냐 라는 식으로 자기의 잘못된 행동을 합리화시키고요. 모든 잘못을 아내가 잘못했다는 식으로 나오는 거예요. 아내가 둘이 앉아서 대화하자고 하면 회피하면서 대화는 무슨 대화냐, 네 할 일이나 잘해라 라는 식이었다고 해요. 아내가 친구라도 만나고 친, 친정 식구라도 만나려고 하면 친구의 흉을 본다든지 친정 식구들이 좋은 사람임에도 마음에 들지 않고 불편하게 한다고 하면서 만나는 것을 은연중에 압박을 해서 만나지 못하도록 하기도 해요. 나르시시스트 남편은 아내와 있을 때 은근히 농담하는 것 같으면서 아내의 열등감을 조장하는 말을 자주 하곤 했고, 자기 마음대로 휘두르고 자주 창피를 주기도 하며 아내의 착함을 바보라고 비웃고 좌절감을 주는 비난을 서슴없이 했다고 해요. 문제가 생겨서 반박을 하게 되면 큰 소리로 반박하지 못하도록 오히려 더 화를 내며 아내의 말을 가로막아 버리곤 했죠. 아이가 태어났는데 아이가 울면 시끄럽다고 소리쳐서 아이를 안고 밖으로 나가야만 했다고 해요. 아이를 키우면서 따뜻하게 제대로 안아주지도 않으면서 아이가 세 살 때 작은 실수를 그냥 넘기지 못하고 아이에게 소리치며 화풀이하는 아빠를 그냥 두고 볼 수가 없었다고 해요. 그래서 맘먹고 말했다고 하는데요. 어떻게 어린아이가 실수하고 잘못하는 게 당연한 거 아니냐. 그 아이에게 부드럽게 제대로 알려주는 게 부모의 역할인데 아빠라는 사람이 아기한테 화풀이를 하는 게 제대로 그게 옳은 일이냐. 그랬더니 그 말한 주제에는 대답하지 않고 대들었다고 욕을 하고 폭력을 휘둘렀다고 해요. 아내가 화를 내며 덤벼들길 바랬는데 이때다 싶어 아내에게 더욱 심한 화풀이를 한 거죠. 그동안 아내가 계속해서 참아주고 인내하며 어, 남편이 변하기만 바라고 있었는데 그게 변하질 않는 거죠.
나르시시스트는 분탕질을 좋아하고요. 상대의 감정을 휘저어서 혼란스럽게 되는 것을 즐기며 바라보거든요. 그래서 악인이라고 하는 거예요. 아이가 조금 크자 남편은 엄마와 엄마 사이를 이간질하더라는 거죠. 아이에게 니네 엄마는 왜 이렇게 할 줄 아는 게 없냐 그러면서 아내에 대한 험담을 하며 요리도 맛이 없다고 하고 청소도 깨끗하게 하지 않아서 비염이 걸렸다고 하며 아이에게 엄마에 대한 부정적인 감정을 갖게 만들었다고 해요. 아이는 정서적인 혼란을 겪으며 부모의 눈치를 보게 되는 아이를 보며 이 아내는 마음이 많이 아팠다고 합니다. 이 아내는 어떻게든 결혼 생활을 유지해 보려고 했고 나른 남편의 이유 없는 악의가 존, 존재한다는 사실을 믿고, 어, 믿고 싶지 않았죠. 그러나 끊임없이 비난하고 탓하고 폭력적인 남편을 감당하다가는 아이를 지켜내기도 버거울 것 같아서 어찌해야 할지 몰라 상담 신청을 한 거예요. 대부분의 선량한 피해자들은 상대방은 전쟁을 선포하며 공격하고 있는데요. 피해자는 폭탄과 총알이 빗발치는 곳에서 어떻게든 평화적으로 해보려고 애쓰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나르시시스트 남편에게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을 지금부터 말씀드릴게요. 첫째로 나르시시스트의 감옥 안에 갇혀있기를 거부해야 해요. 나르시시스트가 아내를 가두려고 하는 의심, 두려움, 죄의식에서 벗어나야 하죠. 나르시시스트 남편과 이혼을 하고 싶어도 이혼을 해주지 않을 뿐더러 이혼 소송을 해도 결코 만만치가 않아요. 거짓 증언, 속임수, 계략으로 모든 책임을 아내한테 돌릴 방법을 수없이 만들어낼 테니까요. 그래서 먼저 아내는 그동안 가스라이팅 당했던 이상한 시스템의 작동을 거절하고요. 정상적인 시스템이 자신 안에서 돌아가도록 해야 해요. 자신의 감정, 욕구, 바램을 알아야 하고요. 모든 불법적인 것에서 합법적인 것으로 돌려놔야 해요. 길이 아니면 가지 않을 거라는 결단도 해야 하고요. 내가 어디까지 남편을 용인할지 한계를 정하는 것이 중요하죠.
둘째로 나르시시스트 남편을 더 이상 두려워하지 말아야 해요. 큰 소리로, 욕설로, 폭력으로 당신을 제압하며 두려워하게 만들었지만 사실 나르 내면은 못된 어린아이의 생각 정도밖에 하지 못해요. 나르시시스트의 얼굴을 똑바로 보고 말할 수 있어야 해요. 거짓이나 속임수가 아닌 나르시시스트가 생각하지 못할 정곡을 찌를 수 있어야 하거든요. 나르시시스트가 파놓은 함정에 빠지지 말고요. 못된 어린애가 어떻게 할지를 생각하며 제압할 수 있는 용기를 가지는 것이에요. 셋째로 자신의 인생은 물론 아이의 인생을 죽음을 불사하고라도 지켜내야겠다는 결사각오가 있어야 해요. 죽음을 각오하고 나르시시스트에게 확고하게 말하면 나르시시스트는 죽일 것처럼 덤벼들겠지만 속으로는 그런 상대방을 두려워하기 시작해요. 물론 상대에 따라서 지혜롭게 해야 하겠지만요. 계속 결혼 생활을 유지하든 이혼을 하든 이 과정이 꼭 필요하답니다. 이 아내는 결국 이혼을 했지만 건강하게 꿋꿋하게 아이를 키우며 잘 살아내고 있어요. 선량하고 착하며 다른 사람들에게 절대로 피해를 입히지 않고 어떤 상황이든 배려하고 공감하며 함께 잘 살아나가길 바라는 사람에게 꼭 나르시시스트, 소시오패스들이 흡혈귀처럼 달라붙는답니다. 이 흡혈귀는요, 착한 이의 피와 에너지를 모두 빨아먹을 때까지 놓지 않고 자신의 생존을 위해 착취해요. 저는 이런 시스템에 놓여 있어 당황하면서 늪에 빨려 들어가는 단 한 사람을 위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 싶어 함께 할 것입니다. 항상 몸과 마음 건강하시길 기도합니다. 김미경 심리상담소의 김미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